그래서 그 밀다가 다치는 수가 있어요.
아니, 지금 안 돼.
예.
원래 이런 게 아니고.
좀 더 있어.
예.
조금 더 있어야 돼.
그리고 처음에 두 새끼가 셋인 줄 알고 둘만 구조, 아니, 둘 구조하고 하나를 놓쳤어요.
응.
음.
그러니까 한 애가 산에서 혼자 하룻밤 동안 있었던 거예요.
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행운아, 괜찮아.
세상에.
옳지.
자, 아직은 낯설어서 먹을 거니?
났어요.
조금 더 있어야 된다.
<laughs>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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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<laughs> 아직 낯설어가지고.
요거 말고 저거 줘봐, 자기야. 이거 너무 딱딱하고.
그것도 먹어요.
닭고기 줘봐.
얘네들이 지금 이가,
아니야, 닭고기 가슴살 삶아야지 뭐.
아니, 그 또 이거 말고, 이거, 아니야, 그거 말고, 이렇게 생긴 거 말고 또 하나 있잖아.
이건 닭고기예요. 또 있어? 아, 난 똑같은 건 줄 알았어.
아니야, 하나는,
근데 강아지 많이 키워보셨다 그랬죠? 처음부터 간식 질들이지 마세요.
그러면 안 먹어야죠.
응. 근데
야! <laughs> 어디 이렇게 가?
지금은 사료를 줘도 너무나 막 달려들고 이럴 시기거든요, 지금.
틀려.
여러 마리라 그러는데, 이제 처음부터는, 이게 뭐 자유배식 해야지, 그러지 않으면 애들이 너무
행운아. 마스크를 써갖고 이러고 있으니까 더 이상하지?
아, 자율배식인데 얘네들이 넷이서 엄청나게 먹어대요.
근데 우리는 이제, 근데 지 혼자 있으면 또, 지가 먹을 만큼 먹고 지가 배고프면 안 먹고 해.
이거 고구마 말랭이 괜찮을래요?
아니야, 닭고기.
네. 그 안에 고구마 들어있거든요.
응. 괜찮아. 아니, 고구마는 괜찮아. 고구마는, 나는 고구마, 일부러 고구마 삶아서 먹이는데 뭐.
그거 한 개면 돼.
응.
지금은 저희 집에서는 똥을 제가 만져도 될 정도로
응? 괜찮아.
응.
애들이 깨끗해요.
엄마한테 갈래? <laughs>
간식을 많이 안 줬어요.
아무래도 네가 코가 좀 낯이 많이 익지?
웬일이야, 너? 나한테도 앙앙대더니.
고기 빠질 텐데, 잘못하면 안 와?
딱 보니까는 두 분 가운데 낑겨서 나중에 자겠는데.
이제 아주 좀 낯설어서 두리번 두리번 구경 좀 하고, 구경 좀 하고.
그래갖고 하나만 놓친 줄 알고, 그 나머지 하나 놓친 애를 구조하러 또 갔어요.
응, 응.
그랬더니 하나가 아니고 둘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둘이서 거기 날짐승이 엄청 많아요.
세상에. 어머야.
얘네 구조한 그 근처에 그 사체 뼈다구들도 많아요.
큰일 날 뻔했네. 에이, 큰일 날 뻔했다.
예.
음,
그 엄마를 이틀 차에 구조를 했고,
음,
총 4일 동안 그걸 다 뒤졌거든요.
음,
이런 애들은 산에 있으면 거의
잡아먹. 그 근처에 강아지 사체가 엄청 많아요.
음. 이런 애들은 금방 먹히지. 너무
내가 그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 거제 유사모 그 가입 카페 가입하고 해서 이렇게 보니까 아 많이 애들이 그 입양 안 되면 많이
예. 입양도 안 되지만 여기는 거제 얘네들도 원래 그 아니요, 병원 진료 다 끝났어요.
눈병은 좀 있는 거예요.
눈병 없어요.
오른쪽에 약간 얘가 좀 있는 것 같이 그렇지?
왜?
오른 눈이.
그게 그렇게 보이시는 게 지금 한 가지 모르시는 게 얘 눈 라인이 없잖아요.
그래서 그러는구나.
네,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.
괜찮아요. 뭐 아픔 수도 있고 그런 거지 뭐 어떻게 사람 애들도 뭐
아니, 병원 진료하고 참 1차 접종 끝났고요.
음.
얘 접종 기록은 거기에 있어요. 디스 동물병원. 고현 시내.
디스 동
시내 그러니까 시내 뭐 내비치면 나오지 뭐.
아, 무슨 교육청사인가? 무슨 청사 바로 맞은편에.
교육 예, 교육청 아, 그 앞에
예. 얘네들 그 어미가 산속에 있으면서 밥 얻어먹으러 그 터미널, 유람선 터미널에 그 하루에 두세 번씩 내려왔나
어디
유람선?
구조라.
장생포 구조라
예.
음,
또 하필이면 또 거기 완전 제일 외진 바닷가 쪽에 그 이제 내려오고 그랬는데 그 어떤 분이 그걸 눈에 띄니까 밥을 주러 옥포에서 하루에 두 번씩 간 거예요.
그러게. 음, 음,
그러다가 예.
그런 사람들도 있었고 뭐 동물농장에 저기 이렇게 그렇지 뭐.
음,
그 언뜻 보니까는 젖이 불어 있으니까는 걔 뒤를 밟아간 거예요. 그랬더니 산으로 올라가더래요. 그 완전 거기 깊은 산 속에 폐가가 하나 있더라고요.
아,
어허.
음,
거기에 그러니까 다른 애들은 들개들 등치가 크잖아요. 그러니까 얘 엄마가 4kg도 안 돼요.
음,
나 그런 거 처음 봤어요. 이렇게 만지는데 뼈가 다 만져져요. 툭툭툭 다 튀어나와 있어요.
음.
그러니까 얘네들을 숨겨놓고 젖을 줘야 되니까는 뭘 먹어야 될 거 아니야.
뭘 먹어야 되니까 거기까지 와서 먹고 그러고 갔구나.
응.
아이고 세상에.
그 주민들 얘기로는 3년 전에 관광객이 버리고 갔다고.
이렇게 왜 관광지다 이렇게 섬에다 버리냐.
예.
그 아무도 안 보내는데 나 버리니라고 그러는 거지.
그리고 또 그렇게 버리는 이유가 거제도에 CCTV가 많이 없다는 걸 이용하는 거예요.
양심들이 없는 거지. 아, 이런, 이런,
섬동네 같은 데 CCTV가 많이 없잖아요.
나쁜
얘 엄마는 지금도 아직
음.
얘 벽 보고 있고, 처음 와서는 아예 며칠 동안 벽 보고 있었어요.
아직, 아직
그 사진 봤을 때 뭐 뒤에 있던데.
예.
그래구나.
지금은 안 그랬고, 이제
지금은 만질 수는 있어요. 저 여기 한번 물리고, 지금 이것도 이제 다 아물어가네요. 여기는 빵꾸 났었어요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물려서 경계가 엄청
예. 예.
세상에.
심했구나.
들어보니까 그 시골 노인네들 좀 과격하잖아요.
음,
할머니들이 더럽다고 발로 차버렸다는 거예요.
음,
걔는 그거에 얘 엄마는 요크셔 테리어예요. 아주 작은 애. 그것도 굉장히 작아요. 근데 그 털이 긴 데다가 관리가 안 되니까 얼마나 지저분했겠어요.
음, 음, 음.
3년 동안.
그러니까 지저분하다고 그냥 막, 발, 막 하고 이랬구나.
예.
그래 놓은 이유가.
얘네들도 지금 이 정도 되면 꽤 커야 되는데 지금 작잖아, 애들이.
응, 얘도 작네.
예. 그리고 얘도, 완전히 얘가 제일 털이 제일 풍성해요.
응.
털 뿡뿡이. 제가 흰색 강아지 엄청 좋아하거든요. 저희 집에 다 흰색 강아지 있어요. 야, 너 언제부터 나랑 친한 척했어, 너? 언제부터 나랑 친한 척했어?
<laughs>
그 중에서 그래도 제일 지 아는 사람인 거지.
응. 그러니까 거 가서 붙어있네.
그러니까, 난 근데 강아지들이 이상하게 좋아해.
어이, 어이.
응.
<laughs>
나중에 애들이 나온다.